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떨어지면서 돌아야 돼.
아,
한순간도 그냥 무의미하게 내려오는 거 없다고 생각해야 돼.
음,
내려오면서 돌아야 돼, 이렇게. 그치?
음.
한번 해볼게. 공 한번 쳐봐. 그렇지. 그렇게 한번 쳐볼게. 내려오면서 돌면서 한번 쳐볼게. 괜찮아. 잘했어.
땅에,
여하튼 슬라이스는 절대 안 나잖아.
땅으로.
한번 더 해볼게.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돌아. 그렇지. 좋아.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음.
이렇게 하는 거가 지금 예상했던 거야. 지금 잘하고 있어.
예상했던 일이야.
잘했어. 다시 내려오면서 감어. 그렇지. 좋아. 되게 잘하고 있어. 다시 내려오면서 바로 감는 거야. 그렇지. 좋아. Good shot.
잘 되고 있는 건가?
팔을 좀 부드럽게 가볍게. 거기서 내려오면서 바로 팔을 비틀어. 그렇지. 좋아. 팔을 이렇게 비트는 거야. 내려오면서 바로. 좋아. 다시 가볍게 팔을 비틀어줘. 그렇지. 좋아. 이제는 허리턴을 하는 거야. 느낌적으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백스윙을 한 다음부터는 하체가 리드를 하는 거 맞아.
음, 음,
근데 나의 느낌적으로는 마치 클럽이 이 정도 왔을 때, 클럽이 이 정도 왔을 때 그 위치부터 허리가 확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날 거야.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음, 음,
힙이 돌아가는 시점에 클럽 페이스는 이미 닫혀 있는 거야. 어느 정도.
음, 음, 음,
여기 위치를 잡아볼까 한번. 이 정도 위치부터 만약에 본격적으로 힙이 돌아간다 생각하면 이 위치에서 이미 클럽 페이스는 공을 바라보는 느낌, 어느 정도 닫힌 느낌이 나는 거야.
음, 음.
그럼 이 상태에서 허리를 돌려보자. 열리지 않는 거야.
어,
근데 이 상태가 아니라 이 상태에서 허리를 돌리면 어떻게 될까? 열려.
열려.
열리는데 이거를 손목으로 어떻게 닫아보려고 하는 것은 거의 힘들어.
어,
그래서 힙 턴을 잘 하려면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닫혀 있어야 돼.
음,
느낌이.
음,
완전 땅을 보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닫혀 있어야 돼. 그러면은 백스윙 한번 해볼게. 그 상태에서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내려오는데 실제로 팔이 비틀어지지.
음, 음,
이런 느낌에서 허리를 돌리는 거야. 그러니까 허리를 돌릴 때 나는 이미 클럽 페이스는 어느 정도 닫힌 느낌이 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여기서 허리를 돌려.
음.
그런 생각으로 한번 쳐볼게.
될지 모르겠어.
그렇지. 일단은 볼이 힘있게 나가. 좋아. 해볼게. 그렇지. Good shot.
Good shot 맞아?
잘 되고 지금 긴가민가 하는 느낌이 있어.
긴가민가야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잘 되고 있어. 지금 사실 잘 되고 있는 상황이야.
그런 거야? 잘 모르겠지 나는 왜?
그렇지. 또 하나 얘기해 줄게.
어,
한번 줘봐봐. 근데 거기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돼?
봐봐. 여기서 내가 내려오면서 보다 빠른 시점에 팔이 회전되면서 클럽 페이스 닫히는 느낌이 난다 그랬지, 이렇게.
응, 응, 응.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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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면 chickening이 없는 거야. 여기서 이 시점에 클럽이 좀 열린 느낌이 나지.
어, 어,
거기서 어떻게든지 닫아보려고 똑바로 만들려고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 만들려고 당기기 때문에 chickening이 일어나는 거야.
어, 어, 어. 음,
그래서 여기서 이런 느낌이 이미 났기 때문에 이런 느낌이 나면 이 팔꿈치 봐봐.
음.
이미 돌아가 있지.
돌아가 있어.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chickening이 안 일어나는 거야. 열려 있지. Chickening 봐봐.
벌써 뾰족하게.
팔꿈치 방향이 어디?
어, 목표물로.
저리로 지금 chickening을 이미 준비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그래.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chickening도 안 일어나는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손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렇게 돼서 와야 되구나.
이미 돼 있어야 돼. 그렇지. 그렇게 하니까 chickening이 안 일어나는 거지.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대부분 chickening이 잘 안 일어나는 프로들 있잖아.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돼야 되는 줄 알았어. 근데 여기서 돼서 내려와야 되구나.
사실은 생각보다, 그렇지. 생각보다 이른 시점에 나도 그렇게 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자, 그 다음에 우리 hip turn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당기는 느낌을 의미하는 거야.
응, 응. 어, 어.
그냥 무의미하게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여기에 아마 당기는 느낌이 날 거야.
응, 응,
그래서 이 위치에서 hip turn을 할 때는 힙이 먼저 돌고 상체가 따라가기 때문에 여기에 팽팽한 느낌을 유지하는 거, 그것이 바로 hip turn을 한다는 의미야.
응. 오케이.
그치? 자, 한번 해볼게.
바로?
어허.
아, 절로 가더니.
살짝 열렸지?
아, 여기가 안 돌아서 내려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걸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안 돌았어.
그걸 안 했기 때문에.
힙턴만 생각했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한 가지 생각하면 그 전에 거는 또 놓쳐. 아, 뭐가 당연해.
당연하지, 그거는. 당연한 거야. 백스윙 한번 해봐봐.
아, 진짜.
백스윙 해봐봐. 당연한 거야. 다들 그래요. 백스윙 한번 해봐봐. 여기서 내려오는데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려오면서 돌지.
돌려서 내려왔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 힙을 돌려봐. 팽팽한 느낌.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아,
이미 닫힌 느낌에서 hip turn을 하는 거야. Hip turn을 여기 당기는 느낌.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가볼게.
아, 어떡해.
좋아. Good shot.
이번에는 돌려서 내려왔어. 응, 응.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안 나잖아.
어, 어, 그러네.
오케이. 자, 해볼게. 그렇지. 그 동작에서 허리를 돌릴 거야. 그렇지.
아, 떨린다, 떨려.
그렇게 되는 거야. 괜찮아.
안 될까 봐.
안 돼도 괜찮아. 잘 될 거야.
아, 되고 싶지, 당연히.
근데 나는 잘 될 걸 알고 있어. 5개만 쳐봐.
알았어.
괜찮아. 잘 될 걸 나는 알고 있어. 딱 4개만 더 치면은 와 하는 샷이 나올 거야.
진짜?
힘 빼고 해보자.
안 됐어, 아직.
그렇지. 벌써 와에 가까운 샷이야.
그래?
정말 잘 쳤어.
아까 탄도는 좀 더 좋아졌는데 방향을 아직 돌아가는 게 그래.
방향도 페어웨이야. 방금 해볼게. 괜찮아.
<laughs> 땅으로, 땅으로.
잘했어. 페어웨이. 페어웨이.
힘은 생겼는데
어허, 힘 빼고 페어웨이.
아니야, 이건 진짜.
이거는 로테이션이 늦은 거야.
어허. 잠깐만.
로테이션 빨리 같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백스윙 해봐. 팔이 뒤로 떨어지는 느낌이지. 사실 거의 수직으로 떨어지는 느낌이야.
응. 아하.
여기서 떨어지는 느낌에 이미 회전을 하고 있지.
돌면서 떨어져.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 그치? 이런 상태에서 허리를 돌린다고 생각해봐. 안 열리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만 돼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돼야 되는데 이게 연속으로 공 앞에서 돼야 돼.
그렇지. 좋아. 자, 해볼게. 그렇지. 되게 잘했어. 굉장히 잘했어.
<laughs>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전혀 문제 없어. 힘 빼고, 팔 힘 빼고. 그렇지. 아주 잘 되고 있는 거야.
나쁘지는 않지만.
어허. 자, 힘 빼고. Good shot. 이제 내가 얘기 안 할 테니까 계속 쳐봐.
진짜?
이제 혼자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Good shot. 잘했어요. 잘했어요. 힘 빼고, 힘 빼고, 허리 회전.
빼고,
허리 회전. 과감하게. 그렇지. 오, good shot.
힘 빼고 허리.
허리 회전 과감하게. 어허. 괜찮아요?
힘이 들어갔어.
힘 빼고, 힘 빼고, 허리 회전 과감하게. 그렇지. Good shot. 힘 빼고, 허리 회전 과감하게.
되고 있는 거 맞나? <laughs> 왜 아무 말도 안 해? 왜 아무 말도 안 해? 왜 불안하다.
이제 혼자서 잘할 것 같아서 그래. 해봐.
아니야.
왜 말을 안 하느냐면 지금 다 갖고 있어. 내 안에.
그래? 아닌 것 같아.
잘할 수 있는 상황이 형성이 돼 있어. 그렇지. Good shot.
좀 힘있게 나갔다.
오, 진짜 힘있게 시원하게 나가네. 와, good shot.
<laughs> 나쁘진 않았어.
정말 잘 치는 거야, 이 정도면은.
<laughs> 진짜?